그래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 플랜카드를 도배를 했던데 온 시내 내란 동조당인 국힘이 그 하얀 바탕에 써놓고 국민의힘은 조그맣게 이렇게 달아놓고 위에 선관위가 허락한 구호라고 이렇게 적어놓고 진짜 뻔뻔하기 짝이 없죠. 저는 그 플랜카드를 보면 저 내란 동조 정당이 저렇게 말하는 걸 보니 이재명이 꼭 대통령 돼야 될 것 같아. 이재명이 겁나면 검찰을 없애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그렇게 무서우면 이재명이 대통령 돼가지고 검찰을 동원해서 윤석열이 이재명 조국을 잡은 것처럼 자기들을 잡을까 봐 무서운 거 아니에요. 이 공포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검찰청 폐지법안에 찬성하라는 거예요. 바보들이 이재명을 막으면 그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엄청 높다고 생각해요. 이번 계엄 사태를 통해서 리더십이 다시 한번 검증됐어요. 위기에 이토록 강한 사람이라면 평시에도 문제 해결을 잘할 거라는 인식이 생기고 그래서 지지율로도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을 겁내하지 말고 검찰을 없애라. 그렇게 이상한 플랜카드 걸지 말고. 저는 그 플랜카드를 보면 진짜 이재명을 꼭 대통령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을 새롭게 하게 되더라고요.